그 한도를 확대를 했어요. 그래서 고혈압 약물치료 천만 원, 당뇨 진단 천만 원, 대상포진 통풍 류마티스 관절염 삼백, 삼백, 삼백만 원 해가지고 이게 한도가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사실은 어, 여러분들 중에 나는 사실은 이게 아까처럼 이제 보장 한 번 받는 보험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내가 생각할 때 어, 이제 혈압약 먹을 것 같은데? <laughs> 뭐 가족력이 당뇨가 있는데? 이러면 이제 요거는 선택적으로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실제 이제 어, 이렇게 합쳐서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 중에 이게 거의 뭐 한 이천만이라고 기사를 본 적이 있어요. 이천만 명이 이 정도 이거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고혈압을 가지고 있든 당뇨를 가지고 있든 고혈압 당뇨를 가지고 있든, 물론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원래는 신한라이프가 삼오오 말고는 없었어요. 근데 사월 달부터는 이제 손해보험처럼 변경되는 거예요. 어, 이거, 이거를 알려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이거를 알릴 수 있을까? 삭발을 해도 아마 저는 인기 있는 유튜브가 아니다 보니까는 안 알려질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마 삭발을 하면은 막 조회수가 수십만 명이 나올 텐데. 신한라이프가 삼일오가 나왔습니다. 이 삼일오는요, 손해보험이랑 한번 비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얘가 케이비의, 케이비의 삼삼오보다 저렴하냐는 거예요. 케이비가 거의 이제 선두니까 사실은. 어? 아, 이거를 동일한 담보를 설계를 해서 야, 케이비에다가 중할증을 경할증으로 해서 설계하는 거하고 신한라이프에 삼일오로 하는 거하고 뭐가 싸냐, 이거를 여러분 설계를 하는 거예요. 자, 삼일오로 하는데 여기서 이제 고지의무의 명확화라는 게 사월부터 바뀐 건데요. 자, 이런 거예요. 고지는 삼 개월이나 해야 되는데 이런 거예요. 감기로 어, 확정이 돼갖고 약을 받아오거나 뭐 주사 한 대 맞고 왔습니다. 이거 여러분 사 번에 해당이 돼요. 그냥 간단하게. 단순 감기도 질병이에요. 어, 이거, 그러니까 고지사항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고지해도 인순해주겠지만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달갑지 않죠. 왜냐하면 고지를 하면은 여러분 일단 심사를 타잖아요. 사람이 무조건 확인하는 거거든요. 고지는. 고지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근데 만약에 어, 이런 거예요. 내가 고혈압이 있어서 고혈압을 만약에 뭐 이 년째 약을 타온다? 이거는 고지사항이 아니에요.
자, 의심소견이라는 건 뭐냐면, 어, 소견서에 이게, 어, 기재가 돼 있는 거예요. 진료, 어, 저기 차트에. 그럼 의심소견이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 개월 이내에, 삼 개월 이내에 병원에 갔으면 이게 굉장히 고지가 나빠진 거는 분명해 보여요. 근데 이제 이미 확정된 질병을 그냥 정기적 경과 관찰만 해서 약을 타올 정도다. 이런 건 고지사항이 아니에요. 자동차 상해 치료 병원은 어디를 가서 진단서를 끊으면 되냐 하시는데, 자동차로 혹시 물리치료 받는 거를 말씀하시나요? 자동차 상해 치료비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부상을 말씀하시나요? 예, 특이하게 명명이 좀 다르니까 자부상은 그냥 뭐 의사 진단서만 있으면 되고, 사-, 교통사고라는 내용만 진료확인서에 있으면 되고, 물리치료는 이학요법이라 그래가지고 그 저기, 어, 약관상에 보장하는 그 항목이 있어서 진료비 세부내역서를 보시면 되거든요. 자, 신한라이프는 이제 뭘 기억하셔야 되냐면은 보험료를 인하를 했는데, 자, 여자는 허혈성이 확실히 신한라이프입니다. 예, 확실히 신한라이프예요. 그냥 자부상은 교통사고라는 내용이 아무 병원에서나 끊기만 하면 돼요. 자동차 사고라는 티에이라는 내용이 들어가면 돼요. 근데 남자는 보험료를 여자 하다 말았어요, 이거. 그래가지고 얘는 개정이 한번 될 것 같아요. 남자는 이거 하다 말았어요. 어, 여자는 확실히 조정을 했는데 남자는 상품을 먼저 냈어. 근데 조정을 아, 깜빡했어요. 이거야. 그러니까 이거 남자는 자꾸 이제 현장에서 건의를 하거든요. 비싸요. 남자는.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반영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이니까 어, 허혈성은 여자는 좋다. 그 다음에 이게 허혈성 여자는 어, 싸다. 한도도 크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는 좀 기다리자. 이렇게 볼 것 같아요. 당연히 손해보험보다 비싸잖아요. 허혈성이. 자, 뇌혈관은 어, 남자는 싸다. 근데 이제 한화생명만 비교하면은 얘네가 일 등이라고는 꼭 말 못한다. 한화생명은 거의 천만 원에 한 오천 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뇌혈관은 한화생명, 흥국생명, 십 년 고지형, 손해보험 이렇게 보는 거고, 그게 안 될 때는 이제 생보도 갈 수가 있는데 한도가 크다는 점이죠. 바로 보장이 되면서. 자, 확실한 거는 허혈성은 신한라이프다. 여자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고혈압 천만 원, 당뇨 천만 원, 진단비 확대된 부분이요. 그 다음에 다인실 이렇게 보장하는 회사가 어디가 있냐면 흥국생명이 아까 말씀드린 출시가 됐어요. 다인실이. 상급종합병원 다인실이 사십만 원. 자, 그냥 꼭 그냥 하셔도 된다고 봐요, 저는. 그 다음에 신한라이프가 삼십만 원. 상급종합병원 다인실이. 둘 다 비갱신.